자, 오늘은 저희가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해외 선물에 대해서 좀 아주 쉽게 그 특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선물이란 뭐 파생 상품의 이제 한 종류로 미리 정한 가격으로 이제 미래 시점에 사고 팔 것을 약속하는 거래입니다. 이건 뭐 사전적인 정의니까 뭐 처음 들으신 분들은 아, 뭐 하고 그냥 살짝 넘어가셔도 되세요. 첫 번째 특징을 말씀드리면 만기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 선물은 뭐 이제 삼월부터 육, 구, 십이월까지 분기마다 이제 세 번째 금요일이 만기일인데요. 다른 상품들도 뭐 전부 만기일이 좀 다르니까 에이치티에스 호가창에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세요. 거기 다 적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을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기초 자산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뭐 매매하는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나스닥 지수 그 백 지수가 기준이잖아요. 골드 선물은 국제 금시세가 기준이에요. 즉 지수가 빠지면 선물도 빠지고 지수가 오르면 선물도 같이 오르는 형식입니다. 자, 그리고 특징 세 번째를 말씀드리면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주식은 떨어지면 그냥 무조건 손실인데 선물은 이제 매도 계약으로 하락할 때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거든요. 이게 선물의 가장 큰 장점 중에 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포지션을 이제 청산하지 않고 만기일까지 들고 있으면 자동으로 결제가 되세요. 수익이면 차익을 받고 손실이면 손실만큼 빠지는 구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표현 하나가 보통 이제 사고 팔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제 매수 계약에 진입을 했다, 매도 계약에 진입했다, 또는 계약을 청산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어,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해외선물 왜 전략이 중요한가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시는데요. 지수 선물은 시장 이제 전체 흐름을 봐야 하기 때문에 뉴스나 환율, 뭐 주요 증시 흐름 등을 이제 같이 분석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주식처럼 뭐 종목을 고르는 수고를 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또 이 점은 되게 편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일 틱당 약 오 달러, 경제백과 저희 제휴 거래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증거금 약 사십만 원이면 충분히 시작이 가능하시거든요. 참고로 뭐 일반 증권사는 일 계약에 약 삼천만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혹시 해외 선물 혼자 공부하기 막막하셨나요? 많이 고민들 되실 텐데 저희 경제백과에서는 실전 대응 중심의 교육뿐만 아니라 하루 삼 회 관점 제공을 해드리고 진입이나 손절, 무효 조건이 다 포함된 전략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단순 정보가 아니라 뭐 직접 사고 판단 대응하는 투자자를 위한 공간이에요. 수수료 사 달러, 증거금 약 사십만 원부터 시작이 가능한 저희 제휴거래소 개설 시에는 최대 이백만 원까지도 지원금 혜택이 있으니까 부담 없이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은 저희 소통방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해외 선물의 개념과 특징을 좀 간단히 알려드렸는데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기초 개념이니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기다리는 투자보다는 사실 직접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한 시대거든요. 실전 투자 경제백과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